하트포드에서 땅끝까지 하트포드 제일장로교회에서 2025년 4월 20일 부활주일 교회 소식을 안내드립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고 기억하는 부활주일입니다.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승리하신 예수님의 부활로 인하여 우리를 붙들고 억압하는 모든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자유하며 예수님처럼 승리하는 하트포드 제일장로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성찬식과 세례식이 있습니다. 세례 받으시는 성도님들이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사는 복음의 삶을 살아가시길 위해 함께 기도해 주세요. 2025년 부활절 헌금은 보스턴과 필리핀에서 사역하시는 김종필 선교사님의 사역을 위해 모두 헌금할 예정입니다. 우리의 헌금을 통해 김종필 선교사님과 그 사역 가운데 하나님이 예비하신 부흥이 뉴 잉글랜드와 필리핀에 임하도록 기도해 주시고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지난 금요일부터 이용규 선교사님을 모시고 부활의 약속이라는 주제로 고난주간 특별 집회가 진행 중입니다. 이번 집회를 통해 경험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그리고 부활의 약속을 붙잡고 소망 안에 살아가는 복된 2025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드림코아에서 준비하신 유스 멕시코 단기 선교를 위한 바자가 5월 4일 주일에 있습니다. 바자 품목은 수세미로 3개에 10불입니다. 유스의 멕시코 선교를 통해 우리 자녀들이 복음을 경험하고 복음을 나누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바자 관련 문의는 유동현 집사님께 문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4월 22일 화요일 저녁 8시에 김윤상 선교사님과 함께하는 2025 봄학기 온라인 강의가 있습니다. 강의를 통해 복음을 경험하고 복음을 살아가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4월 27일 주일 오후 2시에 사역위원장 모임이 있습니다. 사역위원장들께서는 모두 참석해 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을 향하여 달려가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상으로 주일 광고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